Day 11 from 절대외투입니다. 절대외투의 Day e l e 예습 3 0 단어일게요. n u Cast Cast 첫 번째 던지다. 두 번째는 Cast 음, 배역을 정하다. 세 번째는 Cast 그 Giveus 명사고요. Two Collision 충돌. Three Consumption Consume 의 명사형이에요. 소비. Four Curiosity 호기심 궁금증. 5. Desperate, 절박한, 필사적으로 빈, 희망이 없는 6. Distinguish, 구별하다 7. Editorial, 편집의 그 다음에 어, 신문사설이라는 명사도 있대요 그 다음에 8. Eventually, 종국에는, 어, 마지막에는 9. Farming, 농사 Ten, physiologist 미래학자 l a v e n humanity 인류 l u 저번에 말씀 올린 것처럼 humanity는 인류인데 human humanity h u m humanity고요. h u m s s 쓰기 있는 이런 거요 h u m i d i t y 그러면 읽이고 Humility 이렇게 하면 겸손 음. Humanity 이렇게 하면 지금 음. 1, 2, 3, 4, 이게 t r o u 이라고 같이 외워 둔 거면 좀저게 나중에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12. Insistent 우기는 13. Night I'm sorry, Night 기사 14. Maximum 최대치 미니멈을 관점 아니고요 15, 모토, 좌우명. 16, o p e r a t 수술, 기계작동, 사업경영. 17, period. period는 기간, 마침표, 그 다음에 여자분들의 생리도 p e r i o d 니다 18, prejudice, 편견. bias, 하고 비슷하죠? 편견. 그러나 s t e r e o t y p 이란 단어가 있는데 그건 고정관념 쪽으로 비스는 하지만 네, 고정관념인 뜻이고요. 1 9 w e n c h 동물농장이이게말 키우고 소 키우고 하는 w e n c h 20.Respectable 존경할 만한 21.Separation 분리 이별 22.Sphere 구체 shape of a ball 곰 모양을 말하고요. 23.Struggle 응가중수다. 발버둥치다. 토니폴. 터부 금기상. 토니파이. 프레슬레이션. 번역 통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페이폴. 신세계에서 200%이렇 했는데요. 이건 수증기. 토니세븐. 위스컬. 고양이 수염을 말합니다. 토니 어뮤즈. Amuse는 entertainer 같을 것 같아요. 즐겁게 주다. 39, atmosphere. 이것은 1차 뜻이 그 대기권. 이런 뜻이 있고요. 두 번째 뜻이 그 분위기. 30. 마지막에 biography는 전기문입니다. 앞에다가 auto라는 스스로 자자의 의미에 해당하는 오토를 넣게 되면 자서전이 되거든요. autobiography는 자서전이고, 그냥 biography는 전기문을 말합니다. 네. 이 30글자가 데이 일레븐에서 나왔네요. 이주실까요